세월이 흘러 사람들이 땅 위에 많아지자 세상은 점점 어두워졌습니다. 사람들은 하느님보다 자기 욕망을 따르며 살아갔고 땅은 폭력과 죄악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. 하느님은 사람들의 마음을 살펴보셨습니다. 그런데 그 생각과 계획이 날마다 악한 것뿐이었습니다. 내가 창조한 사람을 지면에서 지워버리겠다. 그들과 함께 짐승과 새와 길짐승까지 없애겠다. 하느님은 큰 슬픔과 탄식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그러나 어둠 속에서도 한 사람, 노아가 있었습니다. 그는 하느님과 올곧게 동행하며 의롭게 살았습니다. 노아는 셈, 함, 야벳 세 아들의 아버지였습니다. 하느님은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세상이 폭력으로 가득 찼다. 이제 내가 큰 홍수를 내려 모든 생명을 쓸어버리겠다. 그러나 너는 방주를 지어라. 너와 네 가족이 그 안에 들어가 살아남도록 하겠다. 하느님은 방주의 크기와 모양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습니다. 자스나무로 배를 만들고 안팎에 역청을 발라 물이 새지 않게 할 것. 길이는 300규빗, 너비는 50규빗, 높이는 30규빗. 지붕을 덮고 창을 하나 내며 배에는 3층 구조를 만들 것. 그리고 다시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큰 물로 온 땅을 덮을 것이다. 숨쉬는 모든 것은 다 사라질 것이다. 하지만 너와는 언약을 맺겠다. 너는 네 아내와 아들들과 그들의 아내와 함께 방주에 들어가라. 또한 각종 동물들을 암수 한 쌍씩 데려오라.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것들 모두가 방주에 들어가 생명을 보존할 것이다. 너는 먹을 양식도 충분히 준비해라. 노아는 하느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한치의 어김도 없이 그대로 따랐습니다.